그러니까 이제 간장게장이 이제 새벽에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제가 숙소가 달라요.
응.
그래가지고 이제 간장게장을 먹으러 갔는데 나는 진짜 간장 너무 배고프잖아, 그렇잖아요.
너 그래서 차에서 치킨 시킬까도 했었잖아 아까 그때 어제.
그래서 진짜 제가 진짜 배고프다 했잖아요, 그쵸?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간장게장을 이제 먹어야겠다 해가지고 간장게장을 이렇게 했는데 그 밥이 없는 거예요. 그 즉석밥 있잖아요. 그게 없었는데, 아니 근데 그게 이제 너희 시간이 좀 늦었으니까 잘 줄 알고 이제 일부러 안 물어보고 그게 미역국 그거 세트 있잖아요.
우리 많아. 잘 줄 알고?
그게 하나
거기에다가
미역국밥에 있는
있었어요.
힐끔
즉석밥을 제가 근데 미역국밥을 먹으려고 한 이틀 전부터 챙겨왔단 말이에요.
근데 그래서 그걸 챙겨왔어요. 알고 있는데 일단
우리 숙소에서 챙겨가신 거예요?
네.
죄송해요.
<laughs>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니요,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니 몰랐어가지고
아, 이거 말 못하고 죄송해요.
원래 너 것도 아니었네 그러면.
아, 그래.
너 것도 아니었으면서 그럼 나한테 그렇게 한 거야?
아니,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들어봐 주세요.
죄송해요.
진짜 짜증나요.
아, 이걸 여기서 들켜버렸네.
예, 진짜. 들어봐 주세요.
아니 이걸 얘기를 해서 알겠어.
진짜 한번 들어봐 주세요.
네.
아, 몰래 가져왔는데.
이게 무슨 일이냐면요. 그래서 국밥 이제 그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즉석밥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이 채원이가 안 먹으니까 여기 있는 걸 일단 해가지고 먹고 내일 이렇게 해서 사다 놓겠다 했는데 엄청 화를 내는 거예요.
사다 놓고.
아, 이거 제가 먹으려고 사다 놓은 거네 막 하면서 내가 알았다고 내일 사다 놓겠다고 그래서 엄청 뭐라고 가가지고 제가 너무 뾰루퉁해서 진짜 하고 계속 막 먹으려고 이제 간장게장 먹으려고 하는데 갑자기 나와가지고 아니 한 입만 줘봐봐요 이러는 거야.
사다 놓은 건 아니지.
그래가지고 어이 진짜 내가 그럴 거면 뭐라고 하지나 말던가 막 하면서 엄청 화를 냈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왜 뭐라고 해놓고 한 입 달라 그래? 너 진짜 그러는 거 아니다 하고 일단 한 입 먹더라고요. 그래서 어머 너무 맛있다 하고 이제 집에 가더라고요. 들어가더라고요. 집 방으로.
방해.
방에 가서 아 진짜 너무 화가 나는데 그래 뭐 한 입 먹을 수 있지. 또 한 입 먹으려고 했어요. 갑자기 나오더니 맛있네. <laughs> 또 한 입 먹는 거야. 아직 한 입 막 먹지도 않았는데 내가. 그래가지고 내가 너무 네가 다 먹을 거야? 왜 먹었어? 뭐라 그래? 나한테 그 즉석밥 하면 돼. 막 엄청 뭐라 그랬어. 그랬더니 그 즉석밥 사오지 마요. 안 사와도 돼요. 그래서 그래?
<laughs> 그러면서
그래 알았어 하고 나 한 입 먹었어요. 근데 왔는데 갑자기 딱 들어가자마자 한 5분 있다가 5분도 아니고 한 3분 있다가 나오더니 딱 한 숟갈 먹었거든요. 근데 이제 간장 게장 그 바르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 바르고 있는데 갑자기 나오더니 지가 다 먹고 거의 한 숟갈 내밀어놓고 남겨놓고 지가 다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아, 내가 다 먹었다뇨.
내가 네가 그랬잖아. 그러면 뭐라고 하지나 말던가 왜 뭐라고 한 거야?
근데 말투가 상상이 된다.
내가 얼마나 이거 진짜 억울하죠?
미안해요. 아니, 그게 아니고 저도 똑같이 배고팠단 말이에요.
근데 나한테 왜 뭐라 그랬어요?
근데 진짜 처음엔 간장게장 먹을 생각이 없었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나 두 숟갈밖에 안 먹었는데 지금 다 먹어놓고 나 먹지도 못하고 게장만 다 발라줬다니까요 내가.
없었어요. 아, 없었는데 자꾸 맛있게 먹으니까. 나는 그래서 진짜 한 입만 먹으려고 했어요, 여러분. 진짜 한 입만 먹으려 했는데 이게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짜증나요. 나 완전 짜증나.
뭔지 아시죠? <laughs> 간장게장 사줄게요, 제가.
아니.
<laughs> 아니 우리.